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자연어를 분석하는 에이아이 기술 기업 무하유의 신현호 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최근 에이아이 채용이 네, 채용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로 급부상을 하고 있는데요. 무하유에서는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채용 서류 평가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실 어, 에이아이 채용 서류 평가가 어떠한 서비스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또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무하유가 어떤 회사이고 그리고 어떤 일을 하는지 설명을 드려야 에이아이 채용 서류 평가 서비스인 카피킬러 에이치알 프리즘에 대한 이해를 하시기 어, 쉬우실 것 같은데요. 어, 저희 회사 소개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짧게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무하유는 자연어를 이해하는 에이아이 기술이, 기술 기업이고요. 인공지능 기반의 약 오백만 명이 사용을 하고 있는 표절검사 서비스와 그리고 에이아이 채용 서류 평가 서비스 등을 포함해서 문서를 분석하는 플랫폼 서비스로 약 십 년 동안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에이아이 기반의 문서 데이터 분석 서비스를 이제 개발을 해서 약 이천오백여 개의 이제 고객사들에게 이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무하유는 기술적 발전을 위한 인공지능 연구가 아니라 사람들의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어, 기술을 개발을 하고자 합니다. 네, 간단하게 말씀드린 이 회사 소개를 통해서 이제 무하유라는 회사가 어떤 목표로 그리고 어떻, 왜 존재하고자 하는지 살짝 아셨을 것 같은데요. 어, 에이아이 기반으로 저희가 이백오십여 개의 이제 고객사 대상으로 이제 서류 평가를 진행했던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제 올해 그 채용 트렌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지원자의 스펙보다는 어, 직무 역량과 관련 경험에 집중하는 직무 중심 채용하고 그리고 이러한 지원자를 적시에 채용하고자 하는 이제 수시 채용이 굉장히 확대가 되었습니다. 예, 그에 따라 현업부서에서 평가를 위한 그 일관된 평가 기준과 근거가 필요하게 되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일관된 평가를 위해서 기업 인재상을 분석 모델에 그 적용하는 사례, 그리고 고성과자 입사 지원시 서류를 분석하여 추출된 정보를 평가에 그 적용하는 사례들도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예, 또한 객관적이고 효과적인 어, 직무 적합도를 판단하기 위해서 지원자의 자기소개서와 그리고 직무기술서를 분석을 해서 직무 적합도 평가를 또 진행을 하고 있죠. 네, 다음으로 블라인드 채용의 확대입니다. 어, 정부 주도로 대부분 공기업에서 의무적으로 이제 시행이 되고 있는 추세이고요. 대기업의 경우는 아직 일부 전형에서 블라인드로 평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채용 서류 평가에서 이 편견을 유발할 수 있는 요소를 어, 최대한 배제하고 공정하게 채용하겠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코로나로 이제 언택트가 강화되면서 에이아이 채용이 굉장히 이제 더욱 확대가 되었는데요.
어, 이제 저희 그 에이아이 채용 영역에서는 이제 저희와 같은 에이아이 서류 평가, 그리고 에이아이 면접, 그리고 에이아이 역량 검사로 또 영역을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데이터 기반으로 사람의 편견을 배제하고 그리고 필기 시험의 배수를 줄이기 위해서 에이아이로 좀 서류 평가의 밀도를 좀 많이 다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면접 과정에서는 비대면 화상 면접 채용이 또 굉장히 많이 늘어난 상황입니다. 이러한 그 올해 채용의 트렌드를 저는 좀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해본다면, 우리 기업과 현업 부서에서 당장 필요로 하는 어, 그 직무 역량과 경험을 갖춘 지원자를 빠르게, 정확하게, 그리고 공정하게 채용을 하겠다라는 것으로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 카피킬러 에이치알 프리즘의 그 배-, 개발 배경입니다. 어, 앞서 설명드렸던 그 채용 트렌드와 굉장히 좀 맞물려 있는 부분이 많은데요. 일단 먼저 저희는 인사 담당자들의 고충이죠. 어, 네, 적게는 수백 건에서 많게는 수천 수만 건에 이르는 그 수많은 채용 서류를 직접 읽고 평가해야 하는 그 기존 프로세스의 그 부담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고요. 그리고 대규모 채용뿐만 아니라 그 수시 채용 이게 확대가 되면서 매일 반복적인 그런 서류 평가의 업무를 이제는 좀 자동으로 좀 사람이 보기 힘든 결함을 좀 검출하고 현업에 찾는 직무 맞춤형 인재를 데이터 기반으로 발굴을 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다를 수 있는 평가 기준을 인지 편향 없는, 아, 이제 동일한 그 평가 기준으로서 좀 객관적인 평가를 하고자 하는데, 어, 초점을 맞췄었죠. 네, 이를 통해서 기존의 사람 평가를, 어, 데이터 기반으로 의사결정할 수 있도록 자동화하여 대체하는 것이 저희 카피킬러 에이치알 프리즘의, 어, 개발 배경이자 목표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 그 카피킬러 에이치알 프리즘을 직접 사용했던 고객사들은 어떤 의견을 주셨을까요? 네, 저희 그 사례로 말씀을 드린 것보다 뉴스 기사를 통해서 나왔던 그 활용 사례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금융권과 대기업에서는 수천 수만 건이 되는 서류 검토를 좀 이전보다 빠르고 좀 공정하게 평가할 수 있다는 효율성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주셨고요. 또 적합도 판단을 통해 인재를 선발할 수 있었다는 또 의견도 굉장히 좀 많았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공공기관의 성격이 있는, 어, 기관에서는 무엇보다 사람의 평가가 배제되어서 공정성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편견을 유발하는 요소와 표절 여부를, 어, 비롯한 결함 사항들을 정확하게 찾을 수 있다는 점에서 네, 그런 의견들이 가장 많았었습니다. 저희 카피킬러 에이치알 프리즘의 이제 개발 목적이었던, 어, 서류 검토의 업무 부담을 좀 자동화해서 감소시키고, 그리고 인지 편향 없는 객관적인 평가와 직무 맞춤형 인재를 좀, 어, 발굴하겠다라는 그런 저희 개발 목적에 맞춰서 이제 고객사에서도 좀 최대한 그런 부분에 맞춰 활용을 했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 저희 카피킬러 에이치알 프리즘 핵심 기능과 적용 기술인데요. 저희는 크게 다섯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먼저 자기소개서의 정량적인 평가를 할 수 있는 결함 검사, 표절 검사, 블라인드 검사가 있고요. 다음으로는 정성적인 평가 영역인 best person을 의미하는 비피 평가와 right person을 의미하는 알피 매칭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각 기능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살펴보자면, 아, 먼저 거-, 결함 검사입니다. 어, 결함 검사는 특히 인사 담당자가 굉장히 어, 만족해 하시는 기능인 어, 우리 회사에 지원을 해야 되는데 다른 회사의 이름을 기재를 한다던가, 아니면 우리 회사명을 오기재한다던가, 아니면 단순하게 어, 글자 수를 채우기 위해서 이제 일 번 문항에 썼던 문항을 다른 문항에 그냥 반복적으로 어, 기재를 했다던가, 아니면 맞춤법이 틀렸다던가, 비속어를 기재하였다는 등 이런 좀, 어, 자기소개서 내용 안에 있어서 그 불성실하게 기재한 사항들을 검출하는 게 저희 결함 검사이고요. 다음으로 표절 검사입니다. 어, 저희가 십 년간 운영해온 그 독보적인 플랫폼이죠. 표절 검사 서비스인 그 육십억 건 이상의 카피킬러 디비를 통해서 지원자가 인터넷에 공개되어 있는 자료를, 어, 짜깁기 하거나 혹은 베낀 경우를 검사를 하고 있고요. 저희는 전체 표절률과 문항별 표절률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표절로 의심이 되는, 어, 그런 문장의 문서 출처까지도 저희가 함께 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블라인드 검사입니다. 어, 블라인드 검사는 그 편견을 줄 수 있는 그 인적 사항이죠. 예를 들면 지원자의 이름, 출신 학교, 혹은 가족, 직업과 같은 그런, 어, 편견 유발 요소들을 저희가 이제 마스킹을 처리를 하거나 혹은 하이라이팅 처리를 해서, 어, 검사 결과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 블라인드의 경우는, 어, 한국어, 특히 조금 조사에 따라서 굉장히 좀 비슷한 구조이지만 의미적으로 굉장히 다른 문장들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저희는 정확하게 검출하는, 어, 그 기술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정성평가 항목인, 어, 비피평가입니다. 이 best person을 판별을 하는 항목이고요. 기존에 저희가 오십만 건 이상의 합격 자기소개서를 딥러닝한 에이아이가 그 지원 자기소개서를 평가하고 그리고 상대평가로 점수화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best person 평가는 이제 문항에 적합한 답변을 했는지에 대한 문항 적합도 평가와 그리고 엔씨에스 기반의 역량 평가, 그리고 고득점 자기소개서의 패턴을 근거로 평가를 하고 있고요. 지원자 자기소개서 내 중요한 구절을 저희가 하이라이팅을 해서 서류 평가뿐만 아니라 면접 단계에서도 좀 많이 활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자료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알피 매칭입니다. 어, 이제 right person을 찾는 항목이고요. 직무 기술서, 기술서 상의 이제 역량과 지원자의 그 자기소개서 상의 역량 간의 의미적 유사도 검사를 통해서 저희가 점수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 right person matching은 이제 해당 직무 기술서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그 지원자의 직무 역량과 그리고 구체적인 직무 경험 그리고 직무 이해도 등을 저희가 분석을 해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알피 매칭도 비피 평가와 마찬가지로 저희가 중요한 구절에 하이라이팅을 해서 대면 면접 시에도 굉장히 좀 활용할 수 있도록 자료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 그 카피킬러 에이치알 프리즘의 다섯 가지 기능 검사가 완료가 되면 저희는 엑셀, 피디에프 혹은 고객사별 도메인 사이트 등을 통해서 좀 다양한 방식으로 검사 결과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인사 담당자 입장에서 최대한 좀 편리하게 좀 검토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의 그 검사 결과는 어, 몇만 건이 되든 저희는 이, 삼 일 내 기준으로 네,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는 이제 면접 질문 생성 기능입니다. 어, 기존에는 좀 지원자마다 동일한 좀 구조화된 면접 질문이 좀 많았었는데요. 이제 그런 것이 아닌 저희는 자기소개서에 기반을 해서 지원자가 가진 역량과 그리고 그 직무 경험에 맞춰서 개별 질문을 저희가 생성을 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 현업의 실무자가 이제 면접을 진행할 시에 좀 첫 질문으로 좀 어떻게 할지 고민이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었는데요. 저희는 좀 그런 어드바이스 형태로 지원자 맞춤 개별 질문을 할 수 있도록 좀 유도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보다 심층적인 면접으로 좀 지원자를 판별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네, 다음으로 카피킬러 에이치알 프리즘에 적용된 기술입니다. 어, 이제 좀 인공지능을 활용한 이 딥러닝 시스템에는 안정적인 학습을 위한 그 대량의 데이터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러한 대량의 데이터를 학습이 가능하도록 정제하는 작업이 이제 데이터 labeling 작업이 무엇보다 가장 중요합니다. 어, 이 데이터 labeling은 좀 인공지능의 학습을 시키기 위해서 데이터에 정답을 달아놓는 어, 과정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좀 이해하기 쉬우신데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 데이터 labeling 작업이 좀 어려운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대량의 데이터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수많은 데이터를 정제하기 위해서는 이제 우수한 인력과 시간이 또 필요하고요. 그리고 어, 한국어 특성을 반영한 labeling 작업과 그리고 일관된 기준으로 이제 검수 과정도 거자, 거쳐야 하기 때문에 정말 쉽지 않은 그 과정들이 좀 많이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저희 무하유에서는 기존의 십 년간 표절 검-, 검사 서비스를 이제 운영을 하면서 육십억 건 이상의 데이터를 또 전담 부서를 통해서 수집을 하고 또 분석을 하고 이 한국어 언어 처리에 대한 노하우를 또 확보를 하고 있고, 그 언어학 출신 전공의 그 연구원 등의 그 우수한 인력을 통해서 저희가 일관된 기준의 그 labeling 가이드에 따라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labeling의 통일성을 위해서 또 철저한 테스트와 검수 과정도 저희가 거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러한 데이터 labeling, 어, 작업을 바탕으로 저희는 네 가지의 핵심 기술이 적용이 되었는데요. 먼저 그 편견 요소 배제 기술입니다. 어, 한국어는 특히 조사에 따라 문장의 의미가 굉장히 달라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예를 들면, 어, 교수인 어머니를 존경하며 대학 교수를 꿈꿔왔다라는 문장을 분석할 때는 편견 유발 요소인 교수인 어머니를 이제 구분을 하고요. 그리고 대학 교수는 편견 유발 요소를 검출하지 않는 것으로 이제 저희가 좀 의미적으로 좀 정확하게 구분을 해서 판별할 수 있도록 저희가 기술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문맥을 이해하는 구절 추출 및 질문 생성 기술은 단순하게 기업의 정보를 나열하거나 아니면 상용 구문이 아니라 좀 문제 해결력, 어 이제 근무 경험 같은 그런 직접적인 역량이 포함이 된 그 유의미한 구절을 찾아서 이 구절에 좀 알맞은 그 질문을 생성할 수 있는, 어, 네, 기술 또 적용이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는 고득점자 패턴 추출 기술입니다. 어, 사람 평가가 있는 이제 고득점, 저득점, 자기소개서의 패턴을 추출하고 이 학습시키는 기술이고요. 현재는 저희는 오십만 건 이상의 자기소개서의 데이터로 좀 학습한 상태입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엔씨에스 기반 직무 적합 역량 평가 기술인데요. 이 엔씨에스 기반의 직무 역량 표현과 같은 문장들을 저희가 추출해서 평가를 하고 이를 좀 지원자의 역량하고 이제 비교해서 매칭을 해서 어, 지원, 지원자가 이 해당 직무에 얼마만큼 관련 직무 역량이 있는지 어, 평가할 수 있도록 저희가 어, 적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최근 그 에이아이 채용이 좀 채용의 트렌드로 좀 급부상을 하면서 어, 다양한 기업들이 채택을 하고 있고 또 점차 도입하는 비중이 늘고는 있지만 어, 에이아이 채용에서도 좀 과제로 생각해야 될 한계점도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어, 에이아이의 편향성입니다. 음, 해외 굴지 아이티 기업에서는 이미 에이아이 채용 시스템을 도입을 하기는 했으나 이천십팔 년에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아마존의 그 채용 과정에서 좀 남성 편향적인 데이터가 학습이 되어가지고 이제 성중립적으로 평가되지 않았던 네, 문제가 발생하기도 했고요. 최근 국내에서는 어, 이루다라는 에이아이 챗봇 이슈가 있기도 했었죠. 그리고 다음으로는 아직까지는 사람은 사람이 직접 뽑아야 한다라는 그런 인식의 한계적인 부분과 그리고 또 에이아이 기술의 신뢰성에 대한 그 기술의 한계를 좀 많은 분, 분들이 좀 우려하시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네, 이러한 에이아이 채용에 대한 한계점을 아, 저희도 인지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해결해야 할 과제로 또 생각을 해서 저희 무하유에서도 좀 준비를 하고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편향되지 않고 올바른 학습 데이터로 이제 구축을 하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저희가 특허받았던 블라인드 마스킹 기술로 그 인적사항이 아예 불포함된 데이터로 학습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편향 없는 학습 데이터로 구축할 수 있는 기반이 어느 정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사람 평가를 대체하고 판단할 수 있을 정도로 에이아이 채용 서류 평가의 그런 신뢰성을 강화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기존의 사람 평가 점수와 그리고 에이아이 서류 평가 점수와의 상관관계를 분석을 하고요. 이 결과를 검증하는 과정을 지속적으로 이제 해오고 있기 때문에 이 지금은 저희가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결과로서 입증받고자 네, 노력하는 과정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에이아이 채용은 어, 결국 놓칠 수 없는 흐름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에이아이 채용에 거부감이 있던 기업들조차도 서류 평가에서는 에이아이로 활용하는 사례들이 늘고 있고요. 특히나 자기소개서라는 확실한 어, 데이터를 기반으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어, 기존의 서류 평가는 이제 기계가 대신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앞으로 에이아이 채용은 어, 지원자에게는 공정한 기회를 제공을 할 것이고요. 기업에게는 효율적인 채용의 과정으로서 어, 자리 잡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저희 카피킬러 에이치알 프리즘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